백산수는 정말 백두산에서 나오는 물일까? 직접 취재해봤습니다. 백산수 신공장이 가동 10주년을 맞이한 가운데 EBN이 직접 현장을 찾아 백산수 품질의 비밀을 들여다봤습니다. 먼저 백산수의 수원지는 내두천으로 백두산 청정원시림 보호구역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 유일 연중 수온이 6.8도에서 7도를 유지하는 저온 용천수이며 한겨울에도 얼지 않고 지하에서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백산수가 흐르는 지하층은 화산활동으로 생성된 현무암질 화산 암반으로 물은 이 지층을 따라 약 40년간 천천히 이동하며 자연 정화됩니다. 이 과정에서 불순물은 걸러지고 실리카, 게르마늄 등 우리 몸에 유익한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게 녹아듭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주목할 미네랄은 실리카인데요. 실리카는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아 음식이나 물을 통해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미네랄로 모발과 손톱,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뼈와 관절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실리카는 신경계에 유해한 알루미늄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알루미늄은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으며 일부 해외 연구에서는 실리카가 알루미늄이 뇌에 축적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일반 생수보다 높은 수치의 실리카를 함유하고 있는 백산수는 일부 프리미엄 워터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으로 백산수가 지닌 특별한 경쟁력 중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이처럼 실리카가 풍부하게 유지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백산수의 수원지가 오염원이 차단된 백두산 보호구역 안에 위치해 있다는 점과 현무암의 다공성 구조가 천연 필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공장은 고도차를 이용한 친환경 수로 시스템과 100% 자동화 설비 등을 도입하며 농심은 백산수의 전 제품을 이곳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백산수는 현재까지 누적 매출 1조 1천억 원을 돌파했으며 이에 앞으로는 해외 시장을 본격 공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